그래서 제가 약사가 왜 못 됐나, 저의 이제 뒷 배경을 얘기를 하자면, 저는 한국에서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 예정자로 이제 사 학년 이 학기를 다니면서 호, 이제 호주 약대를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입학 허가를 받아낸 상태고, 그리고 저는 어, 영어 시험을 그때 아이엘츠를 한번 이제 호주 워홀 끝나면서 아빠가 호주 워홀 이제 끝, 호주를, 호주라는 영어권 국가를 다녀왔으면 영어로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제가 영어 시험을, 영어 시험 성적을 갖고 오랬어요, 아빠가. 제가 한국에서 뭐 토익이고 토플이고 아무런 상관없이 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빠는 그게 너무 한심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그래, 네가 뭐 영어권 국가로 도피를 가는 건 좋아. 그런데 갔으면 영어 점수를 하나 만들어 와. 그런데 저는 이제 호주에 있으면서 토익 토플은 아빠가 나보다 더 잘, 아, 잘 알아요. 그때는, 지금은 뭐 다 까먹으셨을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빠가 토익 점수가 몇 점이 만점이고 토플 점수가 몇 점을 받아야 잘 받은 거지, 그런 거를 이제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때 <laughs> 어, 아이엘츠라는 건 난 처음 뭐, 처음 들어본 거야. 호주에 왔는데 뭐 사람들이 다 아이엘츠 공부를 한대. 그러니까 어 그래? 그래서 나도 못 들어봤으니까 아빠도 못 들어봤겠구나. 그래서 그때 아이엘츠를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제가 한 건 뭐 딴 게 공부 아니고, 제가 그때 모나시 대학교 영, 어학, 그, 전, 어학하고, 어학원? 모나시 대학 어학원을 이제 등록을 했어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이제 어, 워홀 비자가 몇 달 안 남은 상황에서 워홀, 어, 영어가 이제 나는 불안하니까 아직 아빠가 만들어 오라는 영어 점수 하나도 없고, 그래서 모나시 어학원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레벨 테스트를 하잖아요. 레벨 테스트를 하는데 거기서 저보고 제일 높은 반인가? 거기가 반이 한 다섯 개인가 있었어요. 근데 저보고 사 반인가 오 반인가 가래. 난 지금 농장에서 놀면서 영어 공부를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레벨 테스트를 한 결과가 제가 어, 정말 최상위 레벨, 레벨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그 사람들 보고 이제 물어봤어요. 사 반, 이제 내가 정해진, 지금 기억이 안 나. 사 반인지 오 반인지. 이제 내가 배정받은 그 반에 어, 그 사람들의 아이엘츠의 목표 점수는 얼-, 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되게 높은 칠 이상, 칠 점 오 이상을 바라는 사람들이래요. 그래서 내가, 아, 나는 그런 점수 필요 없는데 나는 그냥 영어 점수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후다다다닥 이제 그때 좀 돈을 잃기는 잃었는데, 제가 그때 사, 세 텀을, 어, 신청을 했었는데 제가 두 텀 환불을 받고, 어, 관뒀던 것 같아요. 그러고서 제가 했던 게 어, 옆에 아줌마, 이제 할머니 중에 옛날에 학교 선생님이었던 할머니를 하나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할머니한테 이제 첨삭을 받았어요. 이제 다른 이제 speaking이랑 리스닝은 그 모나시 대학 어학원 거기 레벨 테스트에서도 증명이 됐듯이 나보고 괜찮대. 근데 writing이 좀 안 되니까 그때 이제 할머니한테 첨삭을 받아가면서 저의 아이엘츠 첫 번째는 이천팔 년 팔월 팔 일. <laughs> 이천팔 년, 아니, 이천구 년 팔월 팔 일에 제가 처음 아이엘츠를 받고 그때 오버롤 칠이 넘었어요. 그때 제일 안 나왔던 성적이 speaking의 식스였고 writing은 그때 육 점 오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엘츠 점수로 이제 한국의 사 년제 대학교, 어, 생명과학과 졸업 예정자의 신분으로 이제 대학교들을 지원을 했더니 이제 입학 허가서가 다 나왔어요. 그러고서는 고른 게 이제 태즈메니아 대학교 제일 싼 데를 골랐었고, 그래서 입학을 해서 다녔고, 저는 이제 뭐 그렇게 막 공부를 막 잘하지는 않았는데 페일은 안 하고 사 년 안에 졸업을 했어요. 그, 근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다닐 당시에, 어, 약대생들은, 한국인으로 약대를 다니고 있던 사람들은, 어, 조기유학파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캐나다로 조기유학을 가서, 왜 그분들은 캐나다 대학교를 안 가고 호주 대학교를 왔는지 모르겠지만 중고등학교 때 이제 캐나다로 조기유학을 가서 대학교는 호주로 오고, 그리고 뭐 호주에 중고등학교 때 오-, 와가지고 이제 호주로 대학교로 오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어, 바이오 사이, biomed인가 뭐 하여튼 이런 전적 전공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약대 편입을 한 경우였고, 근데 약대 편입이라고 뭐 삼 학년으로 편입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 학년으로 들어오는 거였는데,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어, 한국 유학생들이 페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저는 페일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 제가 하-, 호주 대학교를 다닌 건 정말 사 년, 전 파운데이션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고서는 약사 이제 인턴 과정을 마쳤고, 이제 오월 달에 있는 약사 필기 시험을 합격을 했고, 그리고 제가 십일월에 약사 인터뷰를 봐야, 봤는데 그거는 떨어졌어요. 근데 내가 지금도 나 그거 떨어졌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그때 원래 약대, 원래 약사 인터뷰 시험은, 어, 거의 백 퍼센트예요. 일단 태즈메니아는 지-, 그 전년도와 그 전전년도의 합격률이 거의 백 퍼센트가 나왔었고, 저희 때가 정말 정말 신기하게 그때 전국적으로 뭐가 태즈메니아 rate, 태즈메니아의 합격률인지 전국 합격률인지 하여튼 모는 육십오, 모는 육십이고 모는 오십오야. 하여튼 그때 한 명은 붙고 한 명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는 처음에 그게 통지서로 와요. 편지로. 그 편지를 제가 그때 내가 아, 떨어져가지고 아, 슬프다 이 생각을 했던 게, 아, 쪽팔려 이 생각을 했던 건 딱 이 분이었어요. 내가 그 편지를 딱 열고 딱 봤는데 안타깝게도 네가 떨어졌다 이렇게 읽, 그거를 읽는데 그 편지를 다 읽기도 전에 제 친구한테, 제 중국이 그때 제, 이제 지금도 제일 친한 친구인데 중국인 친구한테 전화가 와요. 제 중국인 친구는 굉장히 공부를 잘했고 그 아이는 이제 언어, honors를 이제 하고 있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laughs> 전화를 이렇게 받, 아, 쪽팔리게 얘 이때 왜 전화해 하면서 전화를 딱 받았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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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가 떨어졌구나. 얘도 떨어졌구나. 그래서 얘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그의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아, 얘가 떠, 얘도 떨어졌는데 내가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그게 떨어졌, 그때 시험이 공부, 제, 제가 공부를 잘해서 떨어진 건 절대 아닌데, 공부 잘했던 애, 이제 태즈메니아는 어, 원래 굉장히 좁아요. 그러니까는 태즈메니아에 일단 대학교가 하나밖에 없고, 약대도 이제 굉장히 작고, 저희 졸업생 명수가 다, 이제 딱 사십 명만 졸업을 한 학교예요. 약사, 약대 전공으로. 그러니까 다 알아. 그리고 반에 사십 명밖에 없으니까 반에 몇, 어디 누가 십 등 안에 들고 누가 바, 바, 밑에서 십 등 안에 사는지 그걸 이제 대충 꿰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는 그때 이제 저는 이제 피에스에이라고 어 거기서 담당 이제 인턴 프로그램을 하는 게 있는데 이제 인턴이 되면 인턴 프로그램을 등록을 해야 돼요. 그거를 이제 그 비용을 내주는 고용주도 있는데 거의 안 내주죠. 그래서 저는 제, 제 돈 내고 인턴 프로그램을 이제 신청을 해서 그게 한 이백만 원 정도 해요. 일 년, 일 년은 아니야. 더 십팔 개월 이제 갈 수도 있어요. 인턴 그게. 하여튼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이 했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인턴 시험이 이제 결과 발표가 나면 개인 통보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턴 이제 그 담당자가 전화를 해요. 붙었니 떨어졌니 라고. 그 붙었니 떨어졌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분이 어, 너도 떨어졌구나 막 이래요. 그래갖고 나 도야. 그러니까 저, 그것도 기분이 좋아 나는. <laughs> 아, 내가 병신이라서 떨어진 게 아니구나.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게 어, 굉장히 좀 신기한 해라고 이번이.
아니, 떨어졌는데 사람들, 그러니까 떨어질 만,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던 사람들이 떨어진 게 아니라 굉장히, 어, 안 떨어질 것 같은 사람들이 많이 떨어졌대요. 그리고 굉장히 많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좀 걱정되는 게 이거 반도 안 붙었을까 봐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 그분이 걱정을 하든 말든 나는 그냥 아, 반도 안 붙었을 것 같은 거에 내가 떨어졌으니까 어, 나는 그냥 평범한 거야. <laughs> 나는 원래 평범했었고 여기서는 이번에 내가 굉장히 바닥을 한, 바닥을 긴 게 아니구나. 그거에 이제 굉장히 이제 기분이 안, 아, 이제 안도의 기분이 들었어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태즈메니아 대학교 이제 학생들은 다, 어, 이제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알잖아요. 근데 그때 굉장히, 어, 거의 무슨 탑 텐이 있으면 탑 텐에서 한 일곱 명이 떨어졌던 것 같아. 그러니까는 나는 탑 텐이 아니므로 탑 텐에서 일곱 명이 떨어졌으니까 내가 떨어진 거는 아, 당연한 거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시험이 굉장히 또 황당했던 게 이제 그, 그 시험 얘기는 다음에 할게요. 그리고, 음, 하여튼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을 봤는데 제가 그 왕따, 직장 내 왕따를 당했었잖아요. 이천십사 년 그 인턴 할 즈음에. 그래서 사람들은 그 다음 시험인 이월 인터뷰를 준비를 해요. 근데 나는 이월 인터뷰를 거절, 거부를 했어요. 저는 약사가 될 마음이 없습니다. 저는 이런 끔찍한 환경에서 일을 하고 싶지 않고 제가 경험한 바로는 약사는, 약사는 아주, 어, 멍청한 직업이고 그냥 너무, 너무 시를 씁니다. 제가, 어, 약, 약사 인턴 아웃 이제 그때 일 년 과정을 다 하긴 했지만 정식 약사가 될 생각은 없습니다라면서 그냥 거기를 박차고 나와요. 그러고선 저는 제 동생이랑, 어, 남미 여행을 한 두 달인가 두 달 반 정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일단 한국에 가면 백수잖아. 그래서 하-, 호주로 다시 와요. 그래서 호주로 다시 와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이제 내가 돌아왔다는 걸 안 이제 인턴 프로그램 이제 담당했던 선생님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인턴을 했으니 약사가 되는 게 당연한 거다. 그거 버리지 말고 약사가 되자. 약사 시험 준비를 하자. 유월에 있다. 이래요. 그래서 내가 싫다고 안 한다고 했더니 그러면은 자기가 어, 약, 그 약사 도우미로 어디에 취직이나 좀 하재요. 그냥 그 선생님은 내가 굉장히 나를 도와주고 싶었던 거야. 내가 굉장히 인턴 때 고생을 한 거를 너무 잘 아셔가지고, 어, 그냥 저를 막 여기저기서 이제 여기저기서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계속 튕기다가 이제 통장 잔고를 보니까 내가 <laughs> 지금 튕길 상황이 아니야. 뭔가도, 뭔가는 해야 돼. 솔직히 나는 막 그때 뭐 하지? 막 뭐 슈퍼에서 일을 하나, 뭐 다른 데 뭐 사무실 직장을 알아보나 막 이랬는데 제가 그냥 어, 그, 그냥 그 선생님의 권유로 약국 이제, 약국 이제 아르바이, 파트타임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도우미로, 어시스턴트로 들어가려고 이제 지원서를 내는데, 지원서를 내려면, 이제 이력서를 내려면 그 추천인이 필요해요. 근데 내가 일을 했던 곳은 그 약사 인턴을 했던 그 약국인데, 거기서 나를 굉장히 못 살게 굴고, 거기는 내가 약사가 되는 게, 거기선 나, 나를 약사가 되지 못하게 막으려고 아주 별쇼를 했는데 나를 추천을 해 줄 수가, 줄 리가 없죠. 그 나를, 내가 그 사람들을 쓰면, 어, 그 사람들한테 이제 미래의 고용주가 전화를 해서 내, 내가 어떤 사람이냐 물어보면 거기서 좋은 말이 나올 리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인턴을 한 그 약국 이름도 공란으로 그냥 이력서를 써요. 그러고서는 그 저한테 저를 도와주던 그 피에스에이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내가 이런 이런 상황이라 나를 추천인을 해줄 사람이 없다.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 그러더니 그 다음 다음 날 저는 세 통, 어, 세 통의 추천인 레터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는 그 선생님, 이제 나를 아는 사람이고, 나를 알아, 아는 사람들인데, 내가 인턴 때 엄청 고생을 했던 것도 알게, 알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편지로, 원래 편지로 그렇게 안 써줘도 돼요. 그냥 이름이랑 전화번호만 남겨주면 되는데, 이름, 전화번호 다 남겨주는 거 남겨주는 거고, 이메일 주소도 남겨주고, 그리고, 어, 이제 편지를 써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출력을 해서 이제 갖고 갈 수 있도록 인터뷰를 할 때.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떤 약국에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이틀 일하는 약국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됐어요. 어, 저를 이 고용해준, 이제 어시스턴트로 고용해준 약국은, 음, 원래 저를 뽑지 않으려고 했대요. 일단 제가 정말 이렇게 인터뷰를 했을 때 솔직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인턴 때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 내가 거기를 공란으로 비웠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나보고 어디서 인턴을 했냐고 물어봐서 그거는 이제 예, 대답을 해줬어요. 어떤 약국, 어디에, 어디 약국에서 인턴을 했는데 나는 정말 네가 그 약국에 나에, 나에 대해서 물어보는 전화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나보고 그러면은 추천인은 어떻게 하냐. 그래서 내가 너에 대해서 알려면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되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편지를 이렇게 내밀면서 어, 여기 이제 피에스에이 인턴 담당자분들인데 이분들이 써준 레터다. 그리고 어, 전화를 어, 물어볼 게 있으면 전화를 하시라고 그분이 알려, 어, 말하라 그랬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와요. 아, 나중에 알게 된 얘긴데 그 여자 사장님이 이제 저의 인터뷰를 하고서도 좀 조금 이렇게 탐탁치가 않았는데 그래도 그, 사, 그 여자 사장님이 굉장히 이제 올바른 분이에요. 굉장히 지금도 굉장히 제가 고마워하고 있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할 거는 하자. 그냥 내 기분만으로 쟤를 자를, 쟤를 기회를 안 줄 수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추천인, 추천인들한테 전화를 돌리게 돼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제 다른 직원들 보는 앞에서 엉엉 울면서 어, 그 전, 이제 제 추천인한테 전화를 하고서 이제 제가 받은 상황이 어땠는지, 내 이천십사 년에 그 일 년이 어떻고 내가 어떤 거를 견뎌야 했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다 들으시면서 그냥 눈물을 막 쏟으셨대요. 약국 안에서. 그러고서는 그 전화 끝난 다음에 어, 나한테 전화해서 다음 주 수요일부터 출근하라 그러라고. 그렇게 해서 제가 뭐 정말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어, 약국에 다시 이, 이제 입국, <laughs> 입국? <laughs> 약국에 다시 발을 들여놓게 돼요.